네, 이 사진을 보셨나요? 이 사진은 최근 중국 언론계에서 가장 핫한 사진 중 하나입니다. 바로 호주 군인이 웃으면서 아프가니스탄 아이 목에 칼을 대고 있는 사진입니다. 중국 외교부는 이 사진을 온라인에 공개하면서 호주의 심각한 인권 유린에 대해서 비판하고 나섰습니다. 벌써부터 이게 냄새가 나죠. 중국이 인권 보호를, 어, 그것도 호주를 상대로. 안녕하세요, WILLY TV 윌리입니다. 오늘도 균형적 세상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에 얽힌 중국과 호주 사이의 이 갈등에 대해서 오늘 한번 풀어보도록 할 건데요. 문제는 그 사이에서 눈치를 봐야만 하는 우리 대한민국에 대해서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참고로 전 세계는 지금 이 호주 와인 열풍이 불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이 사진에 보이는 분이 바로 호주의 스캇 모리슨 총리입니다. 이분이 분노하셔서 최근에 중국에 대해서 공식적인 사과를 요구합니다.
An apology from the Ministry of Foreign Affairs from the Chinese government for this outrageous post.
이렇게 국가 리더가 나서서 자신있게 중국에 사과하라고 요구하는 나라, 아, 이 대한민국은 언제쯤 그런 강대국이 될 수 있을지 생각을 해보면서 이야기를 계속 해보자면, 중국인 외교부 대변인이 이 사진을 자신의 트위터에 올려놓고 호주 군인의 비도덕적 행동을 비난한 거죠.
We are also seeking its removal immediately and have also contacted Twitter to take it down immediately.
그런데 문제는 이 사진은 중국인이 포토샵 처리한 사진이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페이크 사진인 거죠. 그것을 인정한 것도 재밌긴 해요, 사실. 근데 호주 입장에서는 외교관 공식 트위터에 가짜 사진을 올리고도 사과는커녕 중국 정부가 외교적 압박을 가하고 있기 때문에 총리가 직접 나와서 강하게 반격에 나선 것이죠. 일단은 일각에서는 호주 총리가 너무 감정적으로 대응한 것 아니냐라는 반응도 있습니다만, 음, 호주 국민 대부분은 여론을 봤을 때 반중에 같은 목소리를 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 만약 여기서 끝이었다면 WILLY TV에서 다루지 않았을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에 중국은 호주산 소고기, 보리, 석탄, 와인 등에도 줄줄이 관세 폭탄을 안긴 것입니다. 특히 이 호주 와인의 경우에는 이백 퍼센트 넘는 관세를 때리고 있습니다. 호주 와인은 저렴하고 또 맛있기로 유명한데요. 이 관세를 통해서 싼 맛이 사라진다면 아, 이거 어떡하죠? 그래서 중국으로 수출이 어려워진 호주 와인을 돕기 위해서 호주 와인 살리기 캠페인이 시작되었습니다. 총 열아홉 개 나라의 국회의원들이 모여서 반중국 전략을 모색하는 단체인 아이펙. 네, 이 아이펙 아마 처음 들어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 아이펙에서는 호주 와인 살리기 운동에 나서고 있습니다. 그래서 호주 와인 마시기 캠페인을 주도하고 있죠. 그러다 보니 저도 이렇게 호주산 와인을 선물로 받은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호주 와인의 팬은 아니지만 본의 아니게 이 캠페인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중국에서 호주 와인 수입이 준다면 호주 와인 업계는 큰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호주 와인인 경우에는 총 생산량의 육십 퍼센트 이상을 해외 시장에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 이 금액은 이십팔억 달러, 뭐 한화로는 삼조 원을 훌쩍 뛰어넘는 금액이죠. 그것을 국가별로 나눠보면 가장 많은 호주산 와인을 수입하는 국가가 바로 중국인 것입니다.
중국은 호주가 수출하는 총 와인의 사십 퍼센트나 구입해가는 국가죠. 그것도 이 위인 미국과 비교했을 때 세 배나 되는 규모를 수입하는 큰 손 중에 큰 손인 겁니다. 그래서 사실 호주 와인 사마시기 캠페인 정도로는 커버가 불가능한 규모인 것 같아요. 그래서 갈 곳을 잃은 호주 와인들이 가격이 굉장히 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호주 정부는 공식적으로 이천이십일 년에는 중국 시장으로 향하지 못한 와인들이 일본 시장과 한국 시장으로 많이 향하게 될 것이다 라고 발표했기 때문에 이천이십일 년에는 뭔가 저렴한 호주 와인을 만나볼 수 있지 않을까. 호주 와인을 즐겨 마시는 분들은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호주와 중국의 관계는 최근 십 년을 돌아볼 때 굉장히 좋은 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중국 기업들의 투자가 눈에 띄게 늘었고요. 중국 유학생, 이민자들도 많이 유치를 했고요. 그로 인해서 중국계 정치인들도 어, 한 이삼십 명 정도가 활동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양국의 무역 의존도 역시 굉장히 높은데요. 음, 갑자기 왜 중국이 이렇게 불만을 갖게 되었을까요? 제가 여기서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바로 미국 편에 서지 말고 중국 편에 서라, 이 메시지를 전한 것입니다. 심지어 중국 외교부는 이렇게 협박 아닌 협박을 했죠. 중국은 화가 나 있다. 중국을 적으로 만들면 중국은 적이 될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중국 정부가 공식적으로 이런 메시지를 전-, 던진다는 것은 외교적으로 굉장히 강압적인 자세죠. 근데 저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사실 대한민국은 이런 중국의 외교 방식에 어느 정도 면역력이 생긴 것 같아요. 일단 사드 사태에서도 그랬었고요. 최근에 우리나라를 방문했던 왕이 외교부장도 이와 비슷한 메시지를 우리에게 던지고 갔다라고 볼 수 있죠. 미국 말 듣지 말고 중국 말 들어라, 줄 잘 서라, 이런 메시지요. 아무튼 중국과 호주 사이에는 최근에 그 외에도 크고 작은 외교적 마찰이 많았는데요. 가장 큰 마찰은 누가 뭐라 해도 군사적인 이유입니다. 호주는 아시다시피 미국, 영국, 캐나다, 뉴질랜드와 함께 Five Eyes, 그래서 다섯 개의 눈이라는 미국과 가장 가까운 동맹 멤버입니다. 지금 중국은 이미 다섯 개의 눈의 멤버인 미국, 영국, 캐나다와도 외교적 마찰을 빚고 있습니다. 거기에 호주가 빠지면 섭섭하겠죠. 근데 여담이지만 아, 일본이 Six Eyes 만들자, 그러니까 여섯 개의 눈을 만들자, 우리 껴주라 하는데 글쎄요, 껴주는 것도 모양새가 웃기고 거절당하는 것도 웃길 것 같아요. 아무튼 일본이 미국 동맹을 이렇게 간절히 간절히 원하고 있고 이런 요구를 할 만큼 가까운 사이이기도 하다는 거. 근데 진짜로 일본이 이 서클에 들어가게 되면 대한민국의 외교적 위기로 찾아올 수 있다는 것도 기억하고 넘어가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이 그림을 보시면 미국의 동맹국들 상황을 볼 수 있죠. 미국이 동맹국, 동맹국 하는데 거기에도 다 급이 있다라는 <laughs> 것입니다. 재밌는 거는 한국은 한 이 정도라는 거죠. 음, 사실 굉장히 가까운 관계입니다. 다시 오늘 주제로 돌아와서 중국이 호주를 갑자기 강하게 몰아치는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이 쿼드입니다. 쿼드는 미국의 인도태평양 지역 구상에서 시작된 동맹인데요. 바로 이 발음도 어려운 Quadrilateral Formation이라고 해서 미국, 일본, 인도, 호주로 구성된 동맹이고 다분히 중국을 겨냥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중국이 남태평양 지역에서 군사력을 키워가고 있는 가운데 이 사 개국의 국가들이 동맹을 통해서 인도 태평양 지역에서 군사적 지배력을 강화하려고 하는 것이죠. 올해 미국 하원에서는 인도 태평양 안보 재확인 구상이라는 이 계획에 약 사조 원 정도 되는 예산을 이미 배정을 했고요. 앞으로도 더 추가될 것으로 보입니다.
거기다가 최근에 문제가 된 것은 이 스콧 모리슨 호주 총리도 인도태평양을 전략적 경쟁이 고조되는 진원지라고 하면서 현재보다 국방비를 사십 퍼센트를 늘려서 십 년간 이백십조 원을 투입하겠다라고 발표했습니다. 지금 그래프를 보시면 호주의 국방비 비중이 굉장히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죠. 특히 최근에는 미국이 남중해에서 주도한 항행의 자유라는 이 작전에 가장 먼저 동참한 국가가 바로 호주였던 것입니다. 이 부분이 사실 가장 중국의 심기를 건드린 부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거기다가 최근에는 호주와 일본이 군사협정에 동의를 했죠. 아마 뉴스를 통해서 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이 협의도 이 발음하기도 어려운 Reciprocal Access Agreement라고 해서 한국말로는 상호 접근 협정에 합의한다고 발표를 한 것입니다. 이 협정은 중국을 대상으로 양국의 군사협력을 약속한 합의이기 때문에 호주의 스캇 모리슨 총리가 일본을 방문하고 있을 때 중국은 호주의 반중 사례 열네 가지를 꼽아서 문서를 전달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하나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을 모두 기록해서 공식 문서로 만들어 통보해버린 것이죠. 음, 제가 이 부분을 하나하나 다 다루지 못하겠지만 이 문건에는 대표적으로 중국 기업 화웨이의 파이브지 도입을 반대한 점, 코로나 바이러스 기원에 대한 독립조사를 요구한 점, 홍콩 사태에 대해서 문제를 제기한 점, 신장 위구르 자치구 사태에 대해서도 문제를 제기한 점, 심지어 호주 언론들이 대중국 비판적인 보도를 일삼았다는 것을 문제 삼았습니다. 아무튼 이 모든 이유들과 더불어서 이 미국과 중국 갈등 사이에서 이 호주가 미국의 군사적 협력을 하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심한 불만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아니 뭐 심기가 불편한 건 당연한 거고요. 근데 그것을 대놓고 이렇게 대놓고 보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문제가 되고 있는 것이죠. 근데 만약에 대한민국 정부가 이건 남의 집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눈을 감고 넘어가겠습니다. 이렇게 한다면 세상에 이런 코미디는 없죠. 사실 뭐 정치가 코미디가 된 지는 오래됐는데 그래서 개콘이 폐지가 되는 아, 안타까운 현실까지 보고 있습니다. 아무튼 일단 미국은 아까 말씀드렸던 이 Quadrilateral Formation, 이 쿼드를 쿼드 플러스로 확장시키려고 하고 있죠. 이 쿼드 플러스에는 아까 말씀드린 일본, 호주, 미국, 인도를 포함하고 그 외에 다른 국가들을 더 포함하는 계획을 말하는 것이죠. 이 그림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에는 대만, 필리핀, 베트남도 당연히 들어가 있고 이 구상에 한국이 안 들어갈 수가 없죠. 문제는 우리 정부가 의지를 가지고 친미 반중 노선을 택할 것인가, 아니면 이 동참에 반대해서 친중 반미를 택할 것인가, 아니면 그 사이에서 미적미적 거리다가 양쪽에서 날아오는 돌을 맞을 것인가. 사실 지금 돌보다는 거의 지금 미사일 수준인데요. 양쪽에서 날아오는 미사일을 맞을 것인가 하는 그런 기로에 서 있다고 볼 수 있죠. 사실 이 상황이 굉장히 어렵긴 합니다. 보수 정부가 들어서든 진보 정부가 있든 간에 지금 국제적으로 돌아가는 이 분위기 속에서 한국이 취할 수 있는 스탠스가 그렇게 많지가 않다라는 것이죠. 경제는 중국, 안보는 미국. 당연히 대한민국에는 그건 최상의 시나리오죠. 그거보다 좋은 시나리오가 있을까요? 그걸 모르는 사람이 있다면 그게 더 신기하죠. 그런데 그게 가능하다면 말입니다. 가능해야 말이죠. 만약 중국과 미국의 관계가 원만했다면 그게 또 가능한 이야기일 수 있겠죠. 예를 들면 어, 경쟁은 영국과 안보는 미국과 이러면 좀 얘기가 되겠지만 경제는 중국과 안보는 미국과라는 얘기를 지금 상황에서 한다는 거는 글쎄요. 그거는 뭐 연애는 이 여자랑 결혼은 이 여자랑 하다가 양쪽 여자에게 돌 맞는 그런, 그런 상황이 벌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네, 맞아요. 연애와 결혼은 한 여자와 하는 게 맞죠. 네.
음, 그렇긴 한데. 그런데 지금 오늘의 주제인 호주와 이 대한민국은 쉽게 중국을 버릴 수 없다라는 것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왜 버릴 수 없는 카드이냐는 것은 뭐 너무 잘 아는 이야기죠. 바로 경제 부분 때문이죠. 참 아이러니하게도 전 세계에서 중국을 상대로 무역 흑자를 내고 있는 국가가 그렇게 많지 않은데 이 호주와 대한민국 같은 경우에는 중국을 상대로 무역 흑자를 내고 있는 국가들입니다. 거기다가 흑자를 내고 있는 국가들 중에서도 이 위와 삼 위를 차지하고 있는 국가가 바로 호주와 대한민국이기 때문에 아, 쉽게 버릴 수 없는 카드인 것은 확실합니다. 그래서 호주 같은 경우에도 중국에 강력하게 반발하면서도 벌벌 떨 수밖에 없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경제 부분이죠. 심지어 이천이십일 년에는 이 와인, 호주 와인은 굉장한 타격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래서 경제 부분을 좀 다뤄야 되는데 경제 부분까지 다루면 너무 길어지니까요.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다음 기회에 경제 부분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마무리 한번 해보자면 대한민국도 호주와 비슷한 상황으로서 군사적으로는 미국의 요구를 들어줘야 하는 상황이고 경제적으로는 중국에 의존적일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이제는 미국도 중국도 양다리는 용납하지 않겠다라는 입장을 대놓고 확실하게 하고 있다는 거. 그래서 대한민국도 의사를 확실하게 해야 하는 그런 타이밍이 다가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실 마지막으로는 이 아시아 인종차별 사례가 왕왕 나오는 이 호주에서 반중국 이 분위기 때문에 피해를 받는 죄 없는 아시아인들이 없기를, 네, 없기를 바라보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재밌었고 도움이 되셨다면, 그리고 한 번 더 볼만한 <laughs> 영상이다 생각되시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제가 충분한 자료와 팩트를 중심으로 재밌게 이야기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좋은 하루 되시고 저는 WILLY TV의 윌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